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는다면 구독 버튼으로 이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작은 클릭이 누군가의 하루를 위로합니다. 안녕하세요. 일라이영입니다. 요즘 들어 대화를 나누다 보면 말은 분명 오갔는데 무언가 마음까지는 제대로 닿지 않는 순간들이 자꾸 생겨요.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그렇죠. 서로 애쓰고 있는 건 알겠는데 그 애씀의 방향이 엇갈릴 때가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내가 말을 잘못했나? 표현을 더 잘해야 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비슷한 나이대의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대부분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분명히 설명했는데도 왜 이렇게 자꾸 오해가 생길까? 말을 아끼면 차갑다는 소리 듣고, 말을 하면 말이 많다 하고, 가족인데도 왜 이렇게 마음이 멀게 느껴질까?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만 그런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참 이상하게도 그 말들이 제 귀에는 슬픔이나 서운함보다 외로움처럼 들리더라고요. 마음은 진심인데 그 진심이 정확히 전달되지 않는 것 같아서 서로 더 힘들어지는 그런 외로움이요. 그럴 때 저는 책을 자주 펴보는데요. 최근엔 말센스를 다시 보게 됐어요. 예전에 읽을 땐 말을 잘하는 법으로 느껴졌는데 이번엔 완전히 다르게 느껴졌어요. 이 책은 말의 스킬 이야기가 아니라 말은 마음을 대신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아주 조용하게 하지만 분명하게 보여주는 책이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심리학자의 문장이 떠올랐어요. 사람은 말보다 먼저 태도를 읽는다. 그 말이 유난히 크게 박혔어요. 왜냐면 돌이켜보면 정말 그렇거든요. 우리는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그 사람의 말투보다 표정, 눈빛, 숨결, 앉아있는 자세 같은 걸 먼저 받아들이잖아요. 말보다 먼저 오는 건 그 사람의 온도예요. 심리학에서는 대화의 대부분이 비언어적 신호에서 시작된다고 해요. 그래서 말은 아무리 조심스럽게 선택해도 태도가 따뜻하지 않으면 마음까지는 들어가지 않아요.
법정 스님도 말은 마음을 숨기지 못한다라고 하셨어요. 이 말이 처음엔 단순하게 보이지만 살다 보니 점점 더 깊게 다가와요. 말의 내용보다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의 결이 느껴지니까요. 저도 이런 순간을 여러 번 겪었어요. 어떤 분이 실수를 했을 때 제가 조심스럽게 조언을 드렸는데 그때 전해진 건 제 말보다 제가 걱정하고 있다는 그 마음 자체였던 것 같아요. 말보다 먼저 제 표정이 닿았던 거죠. 그러니까 그분도 마음을 열고 부담 없이 들어주셨어요. 반대로 말로는 괜찮아요라고 했는데 제 마음은 전혀 괜찮지 않았던 날도 있었어요. 그날은 아무리 설명을 붙여도 그 어떤 말도 따뜻하게 들리지 않았어요. 말은 괜찮다였지만 내가 풍기는 태도는 도무지 그 말과 어울리지 않았던 거죠. 그때는 오히려 말이 관계를 더 멀어지게 만들더라고요. 그런 경험을 반복하면서 조금씩 알게 됐어요. 사람에게 남는 건 말이 아니라 마음의 흔적이라는 걸요. 그 흔적이 따뜻하면 설명이 부족해도 괜찮고 그 흔적이 차갑다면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소용이 없고요. 그리고 이 나이가 되고 보니 그 미묘한 온도가 더 잘 느껴져요. 말은 잘하는데 마음은 닿지 않는 사람과 말은 서툰데도 묘하게 믿음이 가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차이를 굳이 표현하자면 말의 기술보다 살아온 날들이 만들어낸 태도의 결 같은 거죠. 그래서 요즘은 말을 예쁘게 하려고 애쓰기보다 마음을 흐리지 않는 쪽을 선택하려고 해요. 상대에게 설명을 하려고 하기보다 나는 당신 편이에요라는 느낌을 먼저 건네는 쪽으로요. 설명보다 온기가 먼저 전해지면 그 다음 말은 훨씬 편안하게 흐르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또 다른 마음이 일어나요. 진심이라는 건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 어떻게 하면 말보다 더 멀리, 더 정확하게 닿을까? 이 질문이 요즘 제 마음을 자꾸 머물게 해요. 아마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오늘의 이야기 전체를 이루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런 생각을 계속 이어가다 보면 참 묘한 경험들이 떠올라요. 말을 잘하거나 못하는 것과 상관없이 이 사람의 마음은 따뜻하다라는 느낌을 순간적으로 받는 날이 있잖아요.
그 사람의 말은 똑같이 일상적인데 그 안에 담긴 결이 유난히 부드럽게 느껴지는 날, 그런 순간은 설명이 필요 없어요. 그냥 느껴지거든요. 어떤 심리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은 설명보다 기운을 먼저 받는다. 기운이라는 게 거창한 게 아니고 상대가 내 앞에서 어떻게 숨쉬고 어떤 속도로 말하고 말 사이에 어떤 여백을 두는지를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여백에서 그 사람의 마음을 읽어요. 이어령 선생도 비슷한 말을 하셨어요. 온도는 말이 아니라 태도에서 난다고요. 살아보니까 정말 그래요. 딱히 위로하려는 말이 없어도 옆에 조용히 앉아있기만 해도 위로가 되는 사람이 있어요. 반대로 아무리 위로의 말을 많이 건네도 전혀 편안하지 않은 사람도 있고요. 저는 그 차이를 생각할 때마다 한 번씩 마음이 조용해져요. 우리가 마음을 주고받는 방식이 생각보다 훨씬 더 섬세하다는 걸 알게 되거든요. 이건 기술이 아니라 살아온 세월 속에서 자연스럽게 익힌 감각 같은 거예요. 살다 보면 말이 너무 많아져서 복잡해질 때가 있어요. 아무 대화도 통하지 않는 것 같고 서로 오해만 쌓일 때도 있고 설명하면 할수록 더 멀어질 때도 있어요. 저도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마음을 이해받고 싶은데 말로는 잘 설명이 안 되고 상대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서 말끝이 자꾸 흐려지던 시기, 그때는 내 진심이 왜 이렇게 안 전해질까 하고 스스로를 탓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어떤 분이 제 얘기를 아무 말 없이 들어주셨어요. 고개를 끄덕이고 가끔 응, 그래 그랬구나 하고 짧게 말해주고 그게 전부였어요. 근데 이상하게 그 짧은 순간이 설명 100번보다 더 큰 위로가 되었어요. 그분의 태도가 제 설명이 부족한 부분까지 부드럽게 채워놓더라고요. 그때 알았어요. 진심이라는 건 말의 길을 따라 전달되는 게 아니라 말과 말 사이의 빈자리에서 전달되는 거구나. 도미니크 로로라는 작가가 있어요. 그분이 침묵은 마음을 위한 자리라는 말을 남겼어요. 이 표현이 참 좋아요. 우리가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는 순간 그 침묵이 상대를 향한 보살핌이 되기도 하거든요. 설명을 멈추고 비워진 자리에서 서로의 마음이 조금씩 드러나요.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말보다 먼저 전해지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새삼 느껴요. 상대의 어깨가 조금 기울어진 모습, 차 한 잔을 건넬 때의 손동작, 조용히 들어주는 숨소리 하나, 이 작은 행동들이 말보다 훨씬 정확하게 그 사람의 마음을 알려주죠. 그리고 살아온 세월이 많아질수록 우리는 그 미묘한 신호를 더 잘 감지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젊었을 때는 몰랐던 마음의 온도들, 조금만 스쳐도 느껴지는 감정의 결, 태도가 주는 확신 같은 것들. 그래서인지 요즘은 단어의 정확성보다 사람의 다정함이 더 크게 보이고 멋진 표현보다 소박한 말투가 더 따뜻하게 느껴지고 설명보다 그 말 뒤에 숨겨진 마음이 더 크게 다가와요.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말이 부족해도 괜찮다. 부족한 만큼 마음이 더 드러날 수 있으니까. 하지만 동시에 또 다른 고민이 따라오죠. 그러면 도대체 진심이라는 건 어떻게 길러지는 걸까? 마음을 오래 담는 태도는 어디서 오는 걸까? 우리가 스스로에게 줄 수 있는 따뜻한 태도는 무엇일까? 그 고민이 자연스럽게 다음 생각으로 이어지더라고요. 마음은 참 말보다 훨씬 넓은 길을 걷고 있다는 생각으로요. 그런 마음의 길을 따라가다 보면 또 한 가지 배움처럼 느껴지는 게 있어요. 진심이라는 건 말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그 자리에 머물렀느냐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 좋은 말을 해야 관계가 좋아진다고 생각하지만 살아보면 꼭 그렇지도 않아요. 말은 잘하는데 마음이 불편해지는 사람도 있고, 말은 서툴지만 묘하게 편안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 차이를 다시 곱씹어 보면 말의 내용보다 그 사람이 내 앞에서 어떤 존재감으로 있는가가 더 중요하더라고요. 어떤 심리학자는 사람은 논리보다 존재감을 먼저 느낀다라고 했어요. 존재감 정말 오묘한 단어죠. 말을 많이 해서 생기는 것도 아니고 배운 지식이 많아서 생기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 사람이 거기 있을 때 공기가 조금 따뜻해지는 느낌, 숨이 조금 편안해지는 느낌, 말을 잘 들어줄 것 같은 마음의 넓이, 그런 것들이 쌓인 게 존재감이에요. 저는 이 말을 읽고 오랜만에 제 주변 사람들을 찬찬히 떠올려 봤어요.
어떤 사람은 말을 많이 하진 않지만 그 사람 옆에 있으면 왠지 안정감이 생겨요. 반대로 어떤 사람은 말은 부드럽게 하는데 그 옆에 있을 때 이상하게 긴장돼요. 그러다 문득 깨달았어요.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의 크기를 느끼고 있었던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저도 그 마음의 크기를 더 알아보게 된 것 같아요. 예전엔 사람들이 말하는 내용을 판단했는데 지금은 그 말이 나오기까지 어떤 마음이 있었는지가 먼저 느껴져요. 특히 저와 같은 시니어 세대는 오래된 경험 덕분인지 이 마음의 무게를 더 잘 알아보는 감각이 생겼더라고요. 에크하르트 톨레라는 철학자는 지금 이 순간의 당신의 태도가 당신을 정의한다라는 말을 했어요. 너무 거창한 말처럼 들리지만 사실 아주 일상적인 이야기예요. 우리가 누군가의 말보다 그 말이 담긴 태도를 먼저 느끼는 이유, 그게 바로 그 사람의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존재감에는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말로 만들 수 없다는 것. 아무리 좋은 말, 예쁜 말을 해도 존재감은 흉내낼 수 없어요. 삶이 만든 결, 오래 살아오며 쌓인 마음의 방향, 힘든 시간을 지나오며 생긴 여유, 그런 것들이 켜켜이 쌓여야 사람의 앞에 조용히 놓이는 거예요. 제가 어느 날 아주 속상한 일을 겪었을 때예요. 그날은 누구에게도 말하고 싶지 않았고, 말한다고 해결될 일도 아니었고, 말로 설명하기도 힘들었어요. 그런데 우연히 만난 지인이 아무것도 묻지 않고 따뜻한 차 한 잔을 제 앞에 두었어요. 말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 침묵이 저를 다독였어요. 그 사람의 존재감이 제가 미처 설명하지 못한 마음을 대신 말해주는 듯 했어요. 그 순간 알았어요. 위로를 주는 건 말이 아니라 함께 있음이라는 것을, 그리고 이건 나이가 들어서 더 깊이 느껴지는 한 가지 사실이에요. 우리 세대가 가진 가장 큰 힘이기도 해요. 젊을 때는 겉으로 드러난 말과 행동이 전부인 것 같지만 세월을 지나며 사람을 바라보면 그 사람의 말보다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지가 보이거든요.
그래서인지 요즘은 말보다 마음을 지키는 법을 먼저 생각하게 돼요. 내 마음이 흔들리면 말도 흔들리고, 내 마음이 다급하면 말도 다급하게 쏟아지고, 내 마음이 상처를 안고 있으면 좋은 말도 자꾸 어딘가에 걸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말을 고치려고 애쓰기보다 먼저 마음을 다독이는 쪽을 선택해요. 내가 편안해야 그 편안함이 상대에게도 스며들고 그게 말보다 먼저 전해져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이런 질문도 따라와요. 우리가 지켜야 할 마음의 중심은 무엇일까? 관계에서 상처받지 않고 또 상처 주지 않기 위해 어떤 태도가 필요할까? 이 질문은 또 다른 길을 열어주더라고요. 말의 기술을 넘어서 마음의 방향을 바라보게 되는 길로요. 이렇게 마음의 방향을 생각하다 보면 요즘 세상에서 관계가 유난히 더 어려운 이유도 어느 정도 보이기 시작해요. 우리는 예전보다 훨씬 많은 말을 하고 있어요. 문자로도 메시지로도 영상으로도 말의 양은 엄청나게 늘어났는데 정작 마음의 거리는 더 멀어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참 많아요. 스마트폰으로 대화를 보내고 이모티콘으로 감정을 대신하고 음성 메시지로 빠르게 말을 전하지만 정작 얼굴을 보는 시간은 줄고 서로의 숨결을 느끼는 시간도 줄어들었잖아요. 말은 남아있는데 그 말 뒤에 있는 사람의 온도는 사라져버린 것 같은 이상한 시대를 살고 있어요. 말센스에서 그런 문장을 본 적이 있어요. 사람들은 더 많이 말하지만 더 적게 이해한다. 이 문장이 요즘 세상을 정말 잘 설명하는 것 같았어요. 우리 세대가 젊었을 때는 말을 못해도 마음만 통하면 괜찮았는데 지금은 말을 잘해도 마음이 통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아요. 말의 기술은 넘쳐나고 설명은 깔끔해졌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이 얇아진 느낌이랄까요. 저는 이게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말의 속도를 따라가느라 마음의 속도를 잃어버렸어요. 말은 빠르게 할 수 있는데 마음은 천천히 움직여야 하거든요. 감정은 느리게 피어나고 상대의 결을 알아차리는데도 시간이 필요해요. 근데 우리는 그 느림을 자꾸 놓쳐요. 빨리 답하고 빨리 판단하고 빨리 결론을 내리려고 해요. 그 과정에서 마음을 들여다볼 여백이 사라져요. 에크하르트 톨레는 지나치게 빠른 삶은 마음을 잃게 만든다고 말했어요.
마음을 잃으면 말은 껍데기만 남아요. 그 껍데기 말들이 오가는 세상에서는 대화가 늘어나도 이해는 깊어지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요즘은 사람과 대화할 때 이 사람이 내 말을 이해했을지 보다 이 사람의 마음은 지금 어디쯤 있을지를 먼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말은 맞게 했는데 마음이 비껴가면 대화는 그냥 그 자리에 멈춰버리니까요. 가끔은 말을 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말이 많아질수록 마음이 가벼워지는 게 아니라 더 복잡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반대로 말을 줄이고 짧게, 조심스럽게, 따뜻하게 건네면 그 짧은 문장 뒤에 마음이 오히려 더 선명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 이렇게 스스로에게 되묻곤 해요. 내가 지금 하려는 말은 정말 말로 해야 할까? 아니면 태도로 보여줄 수 있을까? 예전에는 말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많았던 것 같아요. 설명하면 오해가 풀릴 거라 믿었고, 말을 잘하면 관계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겠어요. 설명은 마음을 완성시키지 못해요. 마음을 완성시키는 건 태도, 표정, 기다림, 배려 같은 말 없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우리 세대가 가진 가장 큰 지혜는 바로 이 무언의 위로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많은 관계를 지나왔고 말로 다 해결되지 않는 순간들도 충분히 경험했잖아요. 그래서인지 말보다 다정함이 먼저 보이고 설명보다 마음의 방향이 더 크게 느껴져요. 요즘은 그래서 누군가와 대화를 나눌 때 조금 더 느린 속도로 조금 더 여유 있게 그 사람의 마음을 바라보려고 해요. 말은 당장 오가지만 마음은 시간이 지나야 보여요. 그 느린 시간을 끌어안아야 비로소 진심이라는 게 자리를 잡아요. 그리고 문득 생각해요. 그렇다면 관계에서 우리가 진짜 지켜야 하는 것은 말이 아니라 마음의 온도와 방향이 아닐까? 그 온도를 어떻게 지키고 그 방향을 어떻게 잃지 않을 수 있을까? 그 고민이 자연스럽게 또 이어지더라고요. 마음이 따뜻한 사람은 대체 무엇을 다르게 하고 있을까 하는 질문으로요.
이렇게 마음의 속도와 온도를 생각하다 보면 관계에서 결국 중요한 건 말의 정확함이 아니라 마음을 어떤 방향으로 보내고 있는가, 그 방향성이라는 걸 점점 더 느끼게 돼요. 살다 보면 말을 잘못해서 상처받는 경우보다 마음이 닿지 않아서 상처받는 경우가 훨씬 많더라고요. 말은 금방 잊히는데 마음이 흐릿해지는 순간의 그 서먹함은 오래 남아요. 말센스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사람을 움직이는 건 말이 아니라 말을 건네는 태도라고요. 스킬이 아니라 사람의 진심, 그 진심은 말로 꾸밀 수 없다고요. 법정 스님이 남긴 말씀 중에 제가 참 아끼는 문장이 있어요. 말은 마음을 숨기지 못한다. 어려운 말도 아니고 둥글둥글한 지혜 같지만 살다 보니 정말 그 의미가 깊어요. 우리는 결국 말이 아니라 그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의 결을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누군가는 말 한마디보다 그 사람이 바라보던 방식, 숨쉬던 리듬, 소리내어 웃던 온기, 그런 것들을 더 오래 기억해요. 그것들이 진짜 위로였다는 걸 나이가 들수록 뚜렷하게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어느 순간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오랫동안 연락을 못했던 친구랑 우연히 잠깐 마주친 적이 있어요. 그 친구는 예전보다 훨씬 말수가 줄어 있었는데 표정이 따뜻했어요. 말은 짧았는데 그 짧은 말에 담긴 마음은 예전보다 더 깊어져 있더라고요. 괜찮아? 라는 한마디였는데 그 말이 아니었어요. 그 말이 나오기까지 그 친구가 지나온 시간, 그 사람이 살아온 결, 그 마음의 묵직함이 그 한마디 속에 조용히 내려앉아 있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진심은 말의 길을 걷지 않는다는 걸. 진심은 사람이 살아온 시간을 타고 그 사람이 만들어온 마음의 결을 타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상대에게 닿는다는 걸. 그래서인지 요즘은 말을 잘해야 한다는 생각보다 마음을 맑게 해야 한다는 생각이 먼저 들어요. 내 마음이 복잡할수록 말도 복잡해지고 내 마음이 지쳐 있을수록 말도 무거워지거든요.
반대로 내 마음이 정돈되어 있으면 말 한마디도 자연스럽고 작은 행동 하나도 따뜻해져요. 그 태도가 결국 상대에게 전해지는 마음의 빛이 돼요. 심리학 책에서 읽은 구절 하나가 떠오르네요. 사람은 마음이 편안한 사람을 자연스럽게 선택한다. 맞는 말이에요. 우리도 모르게 마음이 평안한 사람에게 끌려요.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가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있는지를 먼저 보게 돼요. 그리고 이건 우리 세대가 가진 가장 큰 아름다움 중 하나예요. 우리는 이미 수많은 경험을 지나왔고 말로 풀 수 없는 순간들을 충분히 겪었고 함께 울고 웃어본 사람들의 마음을 눈빛 하나로 알아볼 수 있는 세대니까요. 그래서 말이 서툴러도 괜찮아요. 표현이 어려워도 괜찮고 설명이 부족해도 괜찮아요. 우리는 이미 말보다 마음을 먼저 주고받을 수 있는 긴 세월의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관계에서 정말 중요한 건 말의 완성도가 아니라 마음의 방향성과 온기예요. 그 온도만 잃지 않으면 오해도 천천히 풀리고 상처도 조금씩 옅어지고 서로에게 다가갈 수 있는 여지가 생겨요. 그리고 참 신기한 건 그 온도는 큰 행동에서 만들어지지 않아요. 작은 배려, 잠깐의 침묵, 부드러운 표정, 따뜻한 시선 같은 보잘것없어 보이는 순간들에서 오히려 더 선명하게 드러나요. 그 순간들이 쌓여서 우리를 따뜻한 사람으로 기억하게 만들어요. 말보다 오래, 말보다 멀리, 말보다 깊게. 그래서 오늘 저는 스스로 마음에 이렇게 조용히 적어두었어요. 말보다는 마음을, 설명보다는 온기를, 논리보다는 다정함을 먼저 선택하자. 그 선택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하루를 조금은 덜 아프게, 조금은 더 따뜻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조용히 믿으면서요. 오늘 이야기를 이렇게 끝까지 함께 걸어주셔서 고맙다는 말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말보다 마음을 믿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 설명은 충분했는데 서로의 마음은 아직 어딘가 닿지 않은 것 같은 날, 그런 날들 속에서 우리는 자꾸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하게 되죠. 하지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관계의 온도는 말에서 생기지 않아요.
마음의 방향에서 조용히 피어나요. 오늘 이 시간 동안 혹시 조금이라도 마음이 가벼워졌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지금 떠오르는 생각이나 오늘 이야기를 들으며 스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누군가에게는 또 하나의 위로가 되거든요. 저도 여러분의 마음을 그 이야기들 속에서 조용히 만나고 싶습니다. 오늘도 제 목소리를 찾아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저녁이 따뜻하길, 당신의 내일이 조금 더 편안하길, 그리고 당신이 건네는 작은 다정함이 누군가의 하루를 살려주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고맙습니다.